부산 노인대학협의회 공동회장이신 홍종희 회장께서 노인 강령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일어서 주세요. 우리가 다 지켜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일어서서 다짐을 하도록 그리하겠습니다.
노인 강령. 우리는 사회의 어른으로서 항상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지니는 동시에 지난날 우리가 체험한 고귀한 경험, 업적, 그리고 민족의 얼을 후손에게 계승할 전수자로서의 사명을 자각하며 아래 사항의 실천을 위하여 다 함께 노력한다. 1. 우리는 가정이나 사회에서 존경받는 노인이 되도록 노력한다. 2. 우리는 경로효친 윤리관과 전통적 가족제도가 유지 발전되도록 힘쓴다. 3. 우리는 청소년을 선도하고 젊은 세대에 봉사하며 사회정의 구현에 앞장선다.
네, 우리 다짐하는 의미에서 박수 힘차게 한번 보내주세요. 자, 자리에 예쁘게 앉으세요. 편안하게 앉으세요. 다음은 감사패 및 공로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맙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신 분들에게 감사패와 공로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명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감사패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우리 사단법인 소문노인복지 이사장인 조병섭 이사장께서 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한효석 하늘 공동체 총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윤소라, 김재국, 가수 박일남 이렇게 네 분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한효섭 한울 공동체 총재님께 드리는 감사패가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제7회 소문실버가요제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주셨으며 또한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노인대학 발전을 위해 헌신하여 온 공로로 그 고마움을 어르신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7년 10월 11일 사단법인 소문노인복지 이사장 조병섭. 네, 부상으로는 시계가 전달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윤소라. 내용은 앞서와 같습니다. 네, 이분들에게는 이불 한 점이 시상되겠습니다. 자, 김재국. 자, 꽃다발 증정도 있었습니다. 김재국. 내용은 앞서와 같습니다. 자, 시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꽃다발도 증정되고, 자, 이불 한 점씩이 진행되겠습니다. 네. 네, 박일남 씨에게는 나중에 노래하실 때, 나와서 노래하실 때 감사패가 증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속하게 기념사진 하나 찍으시고요. 자, 신속하게 해주세요. 꽃다발 빨리 증정하세요. 꽃다발. 자, 꽃다발 신속하게 증정하세요. 자, 꽃다발 증정하신 분들 이렇게 옆으로 나오세요. 옆으로 나와주세요. 자, 신속하게 하나, 둘, 셋, 짤까다. 네. 자, 다음은 공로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거제새마을 노인대학 권변순 학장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권변순 학장. 네, 공로패.
새마을 노인대학 학장 권병순, 귀하는 제7회 소문실버 가요축제에 참석하여 사기 진작은 물론 봉사정신이 투철하였으므로 어르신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7년 10월 11일 사단법인 소문노인복지 이사장 조병섭 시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꽃다발과 그리고 이불 한 점이 증정되겠습니다. 자, 기념사진 신속하게 찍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공로패를 받으실 분 또 세 분이 남아 있습니다. 이순자, 이막래, 장영순 이렇게 세 분 나와주세요. 자, 신속하게 나와주세요. 이순자, 이막래, 장영순. 예, 공로패 이순자. 귀하께서는 제7회 소문실버 가요축제에 참석하여 사기 진작은 물론 봉사정신이 투철하였으므로 어르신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7년 10월 11일 사단법인 소문노인복지 이사장 조병섭 시상해 주세요. 자, 꽃다발 증정하시고 역시 이분들에게도 이불 한 점이 증정되겠습니다. 자, 공로패 이 막내 내용은 앞서와 같습니다. 예, 꽃다발 증정을 하겠습니다. 자, 장영순 내용은 앞서와 같습니다. 예, 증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꽃다발도 증정해 주시고요. 자, 그럼 기념사진 하나 빨리 찍으시고 무대에 올라가신 분들 신속하게 나와주세요. 자, 사진을 신속하게 찍어주세요. 자, 네, 다음은 봉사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정매자 가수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봉사패 정매자 가수 귀하께서는 제7회 소문 실버 가요축제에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주셨으며 또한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노인대학 발전을 위해 헌신하여 온 봉사정신을 높이기 위해 어르신들의 마음을 담아 위패를 드립니다. 2017년 10월 11일 사단법인 소문노인복지 이사장 조병섭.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사장님께서는 내려가지 마시고 그 연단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 오신 내빈 소개와 그리고 조병섭 이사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시장님을 대리해서 부산시 서구청장님, 박극제 청장님 오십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우리 협의회 김만율 회장님 오십니다. 홍동희 공동회장님 오십니다. 한호순 총재님 오십니다. 김명식 다사랑문화예술단장 오십니다. 노명호 한국연예예술인연합회 가수분과위원장 오십니다. 조양하이 부산시 광역시의 전 부의장이 오십니다.
조성호 한국노인교육연구소 회장 오십니다. 이영수 부산노인대학 교육위원장 삼락회 회장 오십니다. 오동석 부산시 체육센터 상임 부회장이 오십니다. 김용식 부산노인복지단체 연합회 회장 오십니다. 그 외에 축전이 오십니다. 부산시 2회 이장님 백종현 이장님 오십니다. 인사 소개가 순서가 안 맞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윤원호 국회의원이, 전 국회의원이 축전이 오십니다. 부산노인대학 총재입니다. 이상마 빠진 분도 계시지만은 이런 소리여서 인사는 가름합니다. 소개 빠진 사람 있으면 혹시나 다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 어르신들 대단히 반갑고 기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무난히 덥던 여름은 지나가고 벌써 가을이 닥쳐왔습니다. 여러분, 옛날 같으면은 봄은 여자의 봄이요, 가을은 남자의 가을이라고 했습니다. 요즘은 세상이 달라져가지고 가을은 여자의 가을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앞으로 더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지나간 안 좋은 일들은 다 잊으시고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의 날이지만 재미있고 즐겁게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패와 공로패를 받으신 여러분들에게 재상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7회 가요축제를 지내면서 존경하는 지역 어르신들을 한자리에 모셔드려 정말 반갑습니다. 웃음과 즐거움이 넘치는